꿈꾸는 대로 이루어지는 자기암시법 열두 가지입니다. 일. 나는 세상이란 무대에 가장 멋지고 빛나는 주인공이다. 이. 나는 오늘도 정신적으로, 육체적으로 너무 건강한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중이다. 삼. 나는 내가 생각하는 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는 능력과 열정과 힘을 가지고 있다. 사. 나는 내가 살아가는 매일, 매 순간이 즐겁고 행복하며 그 누구보다 자신감 넘치는 열정이 가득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. 오. 난 내가 일하는 위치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며 항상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낸다. 육. 나는 내가 하는 생각이 항상 좋은 아이디어로 가득하고 지금 생각한 이 아이디어로 막대한 부를 쌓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으며 이미 부의 축적이 시작되었다. 칠. 나는 수천억대 부자가 되는 운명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. 팔. 나는 뛰어난 분석 능력과 객관적 사고, 직관과 판단력으로 매 순간 최고의 결정을 내릴 줄 알고 옳고 그름을 분별할 줄 알며 온화하지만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갈 줄 알고 따뜻하지만 예리한 눈으로 사람을 구별할 줄 안다. 구. 나는 항상 즐거움과 긍정의 기운이 넘치고 나의 능력으로 인해 뛰어난 좋은 사람들이 나를 따르고 나와 함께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. 십. 난 내 삶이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즐겁고 행운이 넘치는 성공한 인생의 삶이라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다. 십일. 나는 나를 비롯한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과 웃을 일만 가득하다는 것을 알고 있고 나로 인해 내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더욱 행복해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. 십이. 난 지금 이 순간 내 생각과 목표한 것이 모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하다.